소니에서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이제 무상으로 뿌린 게임인데, 정말 기대도 하나도 안 하고 VR 게임이지만 했는데 <laughs> 이 그래픽이 예술이에요. 제가 지금 숲에 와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조종기랑. 와, 제가 그냥 요정 마을에 이렇게 와 있는 것 같고요. 이 조이패드도 이렇게, 예, 구슬같이 보이고, 와, 이 그래픽 진짜 하나하나 정말 아트고요. Moss가 이 꼬마인지 모르겠는데, 예, 여기서 이렇게 점프하고 앙증맞죠. 정말 이게 뭐 2D 슈퍼마리오 같은 게임처럼 하다가 이걸 했는데 이거는 엄청나게 정말 예술인데요. 와, 떨어져 볼까요? 안 죽었네. 네네. 와, 이렇게, 아, 이렇게 연결돼 있구나. 와, 맙소사. 야, 이거 진짜 기대도 하나도 안 했는데 동화 같고 정말 제가 이 세계에 딸려 들어온 것 같은, 이게 VR이죠. VR 이렇게 만들어야지. VR이 이제 쓰는 게 귀찮아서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와, 이거 뭐 어떻게 올라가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작품이에요, 작품. 예술 작품. 와, 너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절로 올라가나? <laughs> 아이, 귀여워. 귀엽고요. 오, 이거 정말, 이야, 극찬을 안 할 수가 없네요. 이 나무 보세요. 이 숲, 진짜 제가 지금 숲 속에 와 있는 느낌이죠. 야, 제가 좀 많이 안 해봤지만 지금 이 정도 퀄리티면은 상당한 것 같아요. Moss라고, 예, 주 이름인가 보네요. 아무튼 <laughs> 귀여워. 이거 진짜 제가 봤을 때는 나중에 게임이 이렇게 자기 애완동물을 직접 이렇게 가상으로 키우는 그런 게임이 진짜 나올 거예요. 예, 분명해요. 그래서 펫시장도 그렇고 가상 펫시장, 뭐 자기가 키우는 뭐 캐릭터라든지 이런 걸 생각해 보세요. 이렇게 전장으로 좀 돌아간 거고, 보셨죠? 이런 것들. 아, 다음 어느 그 맵으로 갈지도 전부 다 볼 수 있고요. <laughs> 귀여워. 이렇게 반응도 해요. 이야, 그래픽 정말 예술입니다. 제가 최근에 했던 게임 중에 이 배경으로는 최고예요, 최고. 저는 배경 때문에 게임을 합니다. 네. 그래서 오, 놀라워, 놀라워. 예, unbelievable이에요.
이걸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뭐 어떻게 되는지를 떠나서 일단은 야, 이게 엄청난 부분에 제가 놀라지 않을 수 없어요. 아, 알았다. 요거를, 아, 요런 식으로, 아, 상호작용 대박. <laughs> 이야, 이렇게 해서 점프. 귀엽다. 안녕. 이야, 예술이 아니에요, 예술. 그래서 이렇게 동굴로 들어가고, 아, 저기로 또 들어가야 되나 보네. 아, 이럴 땐 또 다시 이렇게 상호작용으로, 아, 우와, 이런 게임이 됩니다. 예, 요렇게. 그리고요, 네, 요렇게 앙증맞죠? 저렇게. 와, 이 동화 같은.
너무 귀여워.
네, 그래서 이렇게 다음 코스로 가볼게요. 예. 오, 너무 어메이징한 이 배경 때문에 제가, 예, 동화 속에 빨려 들어온 느낌, 정말. 지금 쥐가 어딨죠? 저희 주인공 쥐. 쥐가 안 보여.
안 보이네.
쥐가 안 보이는데요? 저기로 들어갔네. 저기 뭐 문이 열렸네? 저기, <laughs> 여기 나왔어요, 쥐. 안녕.
너무 귀여워.
예. <laughs> 어휴, 진짜 쥐가 숲속에 살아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퐁당, 퐁당. 안녕, 일로 와봐.
근데 너무 귀엽다.
아이, 귀여워요.
너무 귀엽잖아요.
너무 귀엽다. 그림 너무 잘 그렸고요. 예. 여기, 저기, <laughs> 저런 데도 촐싹촐싹 올라가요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한번 여러분들 꼭 한번, 이 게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
할 수 있나요?
잠깐만요. 여러분들 한번 꼭, Moss VR 즐겨보시기 바랍니다. 강추입니다.
맞아. 또 합니다.